일본이 뒤에서 조종했다는 이유에 관한 내용입니다. 한일 관계가 역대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역사를 왜곡하는 발언을 하는 한국인들을 종종 보셨을 텐데요. 이들의 주장을 자세히 들어보면 같은 한국인이 맞나 제대로 된 역사 교육을 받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런 말을 하게끔 뒤에서 조종하는 세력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얘기를 시작하기 전 먼저 소개할 사람은 세종대학교 교수 호사카 유지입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는 오랜 기간의 한국 생활과 역사 연구를 통해 한국과 일본을 아우르는 일본계 한국인 역사 전문가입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는 일본 정부는 한국이 빠른 속도로 경제성장을 이루자 이를 경계하고 있으며 한국의 국제적인 힘을 인정하고 싶지 않다고 전했는데요. 경제보복 조치 또한 이러한 배경에서 이루어졌으며 아베 정권은 한국을 얕잡아보고 경제보복 조치를 취했는데 그들의 예상과 달리 한국이 불매운동을 시작으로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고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는 등 강력한 대응에 오히려 일본 정부가 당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강제징용 판결 양보 없이는 절대 경제보복을 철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그 이유에 대해서 호사카 유지 교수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일본은 절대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만 일본 내 우파들의 지지율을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는 우리 한국이 아베 정권이 어떤 정권이고 극우 세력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아야 한다고 얘기하는데요. 특히 일본 극우 세력이 신친일파를 양성하고 있는 것에 대해 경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얘기에 따르면 일본 극우단체들은 우리나라의 고위 관료나 지식인, 전문가들에게 직접 접근하여 고액의 연구비를 지원해주면서 일본의 우호적인 발언과 행동을 하도록 지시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티비에서 일본 측 논리 그대로 말하는 사람들은 알고 보면 일본을 일 년에 삼십 번이나 오가며 비밀회의를 갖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통제된 비밀회의라 무슨 말을 했는지 분명하지 않지만 고액의 돈을 준다는 제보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요즘 한일 갈등 관계 속에서 일본에 대해 우호적인 발언을 하거나 불매운동에 비난 섞인 발언을 하는 등 불매운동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극우단체로부터 돈을 받았다고는 할 수 없으나 친일파를 만드는 것은 일본의 전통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볼 만한데요. 일본은 삼일 운동이 일어났을 당시 우리 국민이 똘똘 뭉치는 것에 당황하였고 이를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통치 전략을 바꾸고 더욱더 많은 친일 세력을 양성하며 영향력 있는 사람을 포섭하고 그들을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친일 조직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 당시 친일파들은 조선 총독부의 지원을 받으며 독립운동에 참가한 사람들을 해산시키고 독립운동의 확산을 저지했으며 그리고 후에 그들이 일제로부터 훈장을 받은 모습이 지금의 모습과 유사해 보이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불매운동을 방해하는 신친일파 세력을 경계하며 끝까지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맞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회장이 도쿄에서 개막한 럭비 월드컵 참관을 위해 일본을 방문했다. 이십 일 삼성전자 관계자에 따르면 이날 이 부회장은 일본 재계의 초청을 받아 도쿄에서 열린 이천십구 럭비 월드컵 개회식과 개막전을 참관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도 이날 개회식의 자리를 함께 했다. 삼성에게도 럭비는 각별한 의미를 갖는 스포츠다.
이 부회장의 아버지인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은 일본 유학 시절부터 럭비와 레슬링에 각별한 애정을 가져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삼성의 기막힌 선물. 삼성전자가 부품, 소재 조달에서 일본 업계를 중시하는 자세를 기본적으로는 바꾸지 않았다. 지난 칠월 일본 정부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세계 소재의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한일 관계가 급격히 경색된 이후 일본 소재, 부품업계도 거대 고객인 한국 반도체 업계를 놓칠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한일 관계가 급격히 악화된 이후에도 삼성전자가 일단은 기존 부품 공급선을 크게 바꾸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자 일본 부품업계는 안도의 한숨을 내뱉고 가슴을 쓸어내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삼성전자 등이 부품, 소재 공급선을 다변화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대책 마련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닛케이 산업신문에 따르면 최근 삼성전자가 거래 관계를 공표하는 주요 백 개 협력업체 명단을 분석한 결과 일본계 기업은 스물세 개로 한국 기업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장 부품, 소재 조달선에서 일본 기업을 배제하는 모습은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부품, 소재를 공급하는 주요 협력 기업으로는 스미토모화학, 에스유엠씨오, 무라타제작소, 티디케이, 교세라, 도쿄일렉트론, 제이엑스금속, 캐논, 바이오니산, 얼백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본 소재, 부품업계에선 삼성이 기존 일본 거래처와의 관계를 유지한 배경으로는 소재, 부품 조달처를 갑자기 바꾸는 리스크를 삼성이 잘 알고 있는 점을 꼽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에는 수천여 개 정밀 공정이 있는데 같은 소재라도 제조업체마다 미묘한 차이가 있기에 조달처를 변경하면 수율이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그렇게 간단하게 소재, 부품 조달을 전환할 수 있을 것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다며 일단 일본 부품업계가 한숨을 돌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첨단 부품과 소재는 자체 개발하기보다는 외부에서 조달하는 것이 비용면에서 유리하다는 점도 일본 업계가 기대를 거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단기 성과를 중시하는 한국 기업 문화의 특성상 오에서 십 년 단위의 기초 연구를 꾸준히 진행 중인 일본 소재, 부품업계가 경쟁력이 있다며 일본 기업들은 자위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불안한 것인지 삼성이 초창기 성장 단기부터 일본 기업들과 밀접한 협력 관계를 맺어왔던 이 년까지 다시 강조하며 삼성이 마음을 바꾸지 말기를 바라는 모습도 뚜렷합니다. 삼성이 천구백육십구 년 산요전기와 흑백 티비를 합작 생산했고 엔이씨, 도시바, 도레이, 소니, 스미토모화학 등과 협력관계를 구축했던 전력을 강조하고 나선 것입니다. 세계 최대 디바이스 기업으로 성장한 삼성전자는 일본 부품, 소재 기업으로서도 가장 중시할 수밖에 없는 고객이 됐습니다. 일본 부품, 소재 업체들이 삼성퍼스트에 나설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업계도 삼성전자가 궁극적으로는 조달처 다변화의 길로 나갈 것으로 보고 고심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한일 간 정치, 외교 분야 대립이 지속되면 부품, 소재 분야에서 탈일본이 가속화되고 중국 시프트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중국 생산설비 업체들의 대규모로 인력을 출장 보내고 상담을 진행하는 모습에 긴장한 모습이 뚜렷합니다. 글로벌 굴지의 기업으로 성장한 삼성의 일거수일투족에 전체 일본 소재, 부품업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전자의 부품, 소재 조달 전략은 멀지 않은 미래에 크게 바뀌게 될까요? 결과가 주목됩니다. 총회를 계기로 미국 의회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만나 한일 갈등 중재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 엘리엇 앵걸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과 마이클 맥콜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는 이십 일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일 간 고조되는 갈등을 해결하도록 촉구하는 공동서한을 발송했다. 앵걸 위원장과 맥콜 의원은 서한에서 최근 관계의 긴장이 경제, 안보 영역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미국의 안보와 미국 기업들의 실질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했다. 한일 갈등이 인도 태평양 지역의 번영, 안보, 평화의 공동 이익을 훼손할 뿐 아니라 미국의 국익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이다. 그러면서 미 행정부가 한국과 일본 사이를 선도적으로 중재하고 양국이 이견을 해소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도록 권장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이달 말 칠십사 차 유엔 총회를 계기로 한일이 이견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문 대통령, 아베 총리 모두와 관계하는 기회를 갖도록 촉구한다고 덧붙였다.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간 뉴욕에서 한일 정상을 직접 만나 갈등 해결을 중재하거나 최소한 사태 악화라도 막아달라는 주문을 한 것이다. 앵걸 위원장 등은 또 행정부의 한일 갈등 해결을 위해 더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촉구했다. 이들은 서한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양국 간 대화 촉진을 위한 국무부의 노력에 감사하지만 미국의 핵심 동맹국 간에 진행 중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지속적인 고위급의 리더십이 요구된다고 밝혔다. 미 하원은 한미일 정상 등 세계 각국 정상급 지도자들이 참석하는 유엔 총회 일반 토의 기간인 이십사 일 한미일 동맹 강화 결의안에 대한 표결에 나선다. 이 결의안은 칠월 외교위를 통과했다. 앵걸 위원장 등은 하원은 다음 주 유엔 총회 기간 이 조치에 대한 표결을 할 것이라며 미국의 노력에 추가적인 지지를 해주길 희망한다고 밝혔다.
이런 움직임은 행정부의 한일 갈등 중재 노력에 의회 차원의 힘을 실어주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허바드 전 대사, 스미스 미외교협회 연구원, 코리아 소사이어티 간담회. 한국과 일본의 갈등이 심화하는 상황에서 정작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아무런 중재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미국 전문가들의 잇따른 지적이 나왔다. 한미일 삼각 동맹을 유지하는 데 주력했던 전임 미국 행정부와 달리 트럼프 행정부의 역할이 크게 제한되면서 한일 갈등이 우려스러운 수준으로 악화했다는 것이다. 토머스 허바드 전 주한 미국 대사는 십일 뉴욕 코리아 소사이어티에서 진행된 한일 관계와 미국의 역할 간담회에서 지금까지도 한일 사이엔 위안부 문제를 비롯해 다양한 이슈가 있었지만 미국 비영리단체인 코리아 소사이어티 이사장인 허바드 전 대사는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 이전까지는 훨씬 더 적극적인 역할을 했다면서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축소했다고 지적했다. 이번에는 무역과 안보 분야까지 번졌다고 우려했다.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한일 갈등이 미국의 지정학적 전략에 얼마나 심각한 이슈인지를 깨달아야 한다고 꼬집었다. 허바드 전 대사는 트럼프 대통령은 각종 외부 문제들을 해결하는 수단으로서 관세를 사용해왔다면서 개입하기 더 어려운 셈이라고 분석했다. 쉴라 스미스 미국 외교협회 일본 담당 선임연구원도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미국의 역대 행정부는 한일 갈등의 시점에 중재하려고 노력해왔다면서 그렇지만 이번 트럼프 행정부에는 물밑에서 한일 문제를 다루는 인사들이 거의 없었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지난해 칠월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가 부임하기 전까지 대사직이 오랫동안 공석이었고 윌리엄 해거티 주일 미국 대사는 지난 칠월 상원의원 출마를 위해 사임한 사례 등을 거론하면서 한미, 미일 간 안테나가 제대로 작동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지적했다. 미국이 과거에 했듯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 못할 것이라며 한일 양자의 자체적인 해결을 촉구했다. 스미스 연구원은 우리는 새 대통령을 갖고 있다.